자, 두 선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뚫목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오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구드론?
얼굴이.
일단 저거는 구드론인데, 근데 여기는 구드론 해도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평범하지 않은 할
너무 멀어서. 어?
pylon 서치에 상대방 앞마당 확실히 견제하기 위한 네.
아, 나 pylon 저 바꿔 가네. 그러니까 이게 똑똑한 거야. 어차피 저그가 구드론이든 십이 압이든 뭐든 간에 앞마당을 견제를 해야 되니까 마당에 pylon 바꿔 가네요.
타이밍까지 봅니다. 저그가 부유한 플레이 지을 그런 형태를 scourge를 통해서 상대방의 넥서스를 먼저 짓는
이러면 저그도 이제 여기서 게임을 포더블 좀 예상하고 게임을 해야 돼요. 투스타 커로보?
어떻게 견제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overlord 한 둘네요.
아, 커서 리버 하네.
예.
여기서 커서가, 와!
네, 들어온 상황.
잘 버텼다. 와, 이거 줄이려고 했던 건데 커서가 안 줄었고, 와, 이러면은 토스가 좀 그래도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흘러갈 수 있다고, 아니, 흘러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와, 이게 corsair 숫자가 일정량을 넘어가면은 scourge가 이렇게 옆으로 숫자를 당했을 경우에는 완전히 scourge는 사실 자원 낭비밖에 안 돼. corsair가 적을 때야 뭐 진짜 scourge.
자, 일단은
네, 리버 배치가 좀 됐고 캐리어예요.
와, 캐리어입니다.
뽑고 있었네요.
이 캐리어가 워낙
웹 캐리어 이번은
이번은 왜 캐리어?
빨라서, 그러니까 짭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빠를 거야.
예, 일단 corsair와 리버가 메인인 조합이 일반적인 뭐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캐리어가,
네. 근데 그 전에 지금은 공격 시작이라 웹 뿌리고 히드라가 자리 못 잡게 만든 다음에 devourer가 준비가 되고 있는데 그 전에 hatchery 한 군데는 터질 수 있거든요.
이 캐리어가 세 이렇게 모은 거라서
여기서 지금 웹 뿌리고 좀 들어가서 하나씩 하나씩 자 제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토스가 너무 부유하고 캐리어를 빨리
히드라까지 동원하고 있어요.
네.
모았어. 이게 최소한 열한 시 멀티는 먹어야 될 텐데, 센터 멀티나 저기 아홉 시 쪽 센터 멀티나
재정비.
이게 devourer만으로는 뭔가 뭐 캐리어를 잡아내기 쉽지 않을 거예요.
적어도 세 시 멀티랑 센, 열한 시 멀티도 먹어줘야지 이게 게임이 되거든요.
네.
지금
Devourer 지금 다수를 좀 준비했거든요.
네, devourer 다수에다가 이미 전진된 지역에 캐논도 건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devourer가 뭔가 따라가서 때리기에는 좀 쉽지 않고
적어도 선멀티를 좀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인구수 지금 백칠십오 대 백오십삼.
아니면 토스가 devourer
스틱이
드론입니다. 업그레이드 계속 지금은 돌아가고 있고 이 지역에 지금 프로토스가 추가 확장을 지상 쪽에도 지금은 먹을 수 있으니까 이 지역의 hatchery나 이런 부분은 아, 봤어요, devourer.
타이밍을 못 재고 있다가 한 번에 캐리어가 한 네 마리 다섯 마리 죽으면 모를까. 자, 일단은 아홉 시 쪽 한번 깨러 오네요.
Devourer 지금 바로 들어가면서 여기
자, 일단은
자, corsair가 앞에서 맷집.
싸움이 좀 열리는데요. 자, 위에서는 여기 scourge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corsair는 놔두고
버텨내나요? 자, 위에서는 corsair corsair.
자, 일단 acid spore 묻혀놨고,
캐리어를 이동시키면서 지금은 공격을 시도하려고 하고 있는데
야, 지금 뒤에서 자, 히드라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acid spore가 좋긴 좋다.
이 병력이
와, 이게 싸움을 저그가 이기네?
일단 단계적으로 corsair를 먼저 녹이는
에스포
와, acid spore가
생각입니다.
네,
진짜 좋긴 좋다.
지금 계속 들어가고 지금 약화시키면서 뒤에는 mutalisk가 지금 제거해주고 있어요.
야, 예,
와,
오,
야, 이거 잡아내고 있어요.
캐리어와 corsair가 많이 떨어졌어요.
와, 이게 이 정도로 대패를 하네?
예, 오 캐리어 전멸해버리면 와, 이거 애쉬스톰 묻힌 상태에서 이게 추뎀이 들어가니까
네, 이거 전멸이죠. 야, 싹 다 잡아버렸습니다.
와, acid spore가 좋긴 좋다.
이게 mutalisk가 정상이 아니에요. 괴물 mutalisk입니다.
그렇죠.
예.
네, 지금 중첩 데미지 지금 계속 들어가면서
와, devourer가 진짜 최고의
네,
상대방의 제공권 피해를 좀
서포터네, 최고의 서포터야.
심지어 공업도 안 됐는데
붙였어요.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요.
네, 세게 맞았습니다.
근데 방금 택신도 mutalisk 점사했거든요.
캐리어가 사실 맵 한 군데를 털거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
좋은 판단했는데, 와, 이렇게 그냥 센터를 가디언 천천히 밀면서, 와,
가디언입니다. 섬 지역은 캐논 있는 섬 지역은 드라 지상 쪽도 지금 저그가 한 군데 빼고는 거의 다 먹었고요.
네.
이제는 이걸 제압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졌거든요.
다시 한번 디바로와 지금 싸움이 펼쳐지는데, 자, 여기 지금 펼쳐놓고
아, 근데 캐리어 느려서 도망도 못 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아, 커세어로 디바우로는 잡긴 너무 힘듭니다.
포.
예, 그러니까 펼쳐서 커세어가 싸우고
네. 이건 여덟 킬로.
오, 그래도?
캐리어를 컨트롤하면은
그래도 커, 그래도
네, 컨트롤
됩니다.
디바우러
자,
끊어냈습니다.
뮤탈이
잡아냈어요.
corsair로
점사, 점사, 점사,
커서를
컨트롤로 이겼어요.
점사, 점사.
무시하다가 지금 큰 코 다쳤어요, 지금?
네.
어?
자, 이 조합을 좀 깨놓고 있어요.
아무래도 커세어인데 말이야.
디바우러도 다시 준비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커세어를 무시하고 지금 캐리어 잡으려고 하다가.
섬 지역에서 싸움, 지상면역의 도움.
근데 이게 사실
네, 이 지역을 다시 먹어야 됩니다. 프로토스는.
예.
토스가 좀 숙제가 많아.
아, 이거 급해요.
이게 자원이 말라가거든요.
저그가 지금 자원을 갖고 있고 토스가 지금 센터 저 넷이 네.
자원이 말라가서 여기서 센터 멀티를 먹고 이 공중싸움을 한 번 더 이겨야 돼.
그리고 또 저그가 바로
지금도 가기 애매해. 왜냐면 지금 템 뽑을 돈으로 지금 커세어랑 캐리어 더
멀티로 이용을 못 하거든요.
네.
뽑아야 돼. 뽑아야 돼.
자, 프로토스는 기습을 당하는 걸 조심해야 돼요.
템 찍으면 그 자원도 낭비가 되는 거야.
어, 히드라 연계되나요?
자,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어요.
네, 스톰.
자, 위에 스톰.
뽑긴 했네? 와, 근데 이거
야, 여기 스톰.
예, 자 뮤탈로 저 이제 어, 이
뽑긴 했네. 그래도 다행이다.
디바우러 하나 터져나가요.
크로가 물은 커세어 잡아주는 거 필요합니다.
어, 네, 히드라도 내렸습니다.
근데 이게 저게 근데 문제가 뭐더라? 저 템을 뽑으면은 그만큼
터뜨리고 있습니다.
와,
내리는 건요, 위에.
커세어든 캐리어든 숫자가 줄어드는 거야.
뮤탈, 히드라, 가디언.
그럼 결국에는 이게 그러니까 좀
그리고요.
예, 예, 사실 가디언을 크게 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토스도 가불기 걸리는 거예요. 가불기.
예, 넥서스를 압박하는 용도로만
네.
저 템이 있어야 되지만 템을 뽑으면은 그만큼 커세어나 캐리어가
활용이 되고 있죠. 예. 왜?
자, 여기서도 지금 디바우러 하나씩 끊어내고
줄어드니까.
어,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침이
있는데요.
히드라는
히드라 지금 계속 떨궈내고 있어요.
말랐어요.
근데 이거, 이게 지금 저그, 토스가 뭐가 크냐면은 이 싸움을 이겨도
예. 자, 뚫린 상황이 좀 돼버리고. 네. 자, 한 번은 다가갑니다. 그 이유는.
아, 정신 차려야 되거든요, 히드라가.
멀티가 한 번
네.
히드라가 무빙을 할 지역도
예,
깨졌잖아.
없고,
머리만 돌리고 있어요.
이것도 커.
네.
그러니까 멀티가 한 번 깨진 것도 커요. 토스는.
여기서도 예, 여기서 눈에까지 캐리어를 끊어내야 되는 상황인데 여섯 개가
자원이 당장 부족해지거든 이제 슬슬.
아, 저 probe, probe, probe가 살아있어서 바로 넥서스 올라갈 것
지금 버티, 버티고 있어요.
어, 그래도
같습니다.
네.
잘 버티긴 했어요.
자, 이 지역을 지금 어쨌든 프로토스가 먹게 되면 이 지역에 있는 저 옆에 있는 섬 지역도 먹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토스는 일단 이 캐리어 숫자를 유지하면서 어떻게든 센터 멀티를 먹어야 돼. 캐리어 숫자가 유지가 돼야 돼. 어우, 다행이다.
오, 여기 하나? 예, 맞았는데
살았다, 한 마리. 어, 그래도 지금
와, 기력.
터지지 않았습니다.
저그가 가스가 없어서 좀 가스난에 허덕이고 있거든요 지금 약간.
자, 끊어내지 못했고. 네. 섬을 다시 한번 탈환하기 위한 그 싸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저거 지금 잘 버티고 있어 토스.
예, 섬이 메인이니까 프로토스는.
오,
토스 이제 본진마당 말랐고 여섯 시도 말라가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든 사수해야 돼 지금.
가스를 보니까요. 저그는 와, 다시 그만큼 또 모으기가 쉽지 않은 분위기이긴 한데요.
지금 토스는 센터를 어떻게든 수, 사수해야 되고 이 템을 삼 템을 데리고 와야 돼 지금 토스는 빨리.
디바우러가 아까 두 번째 전투에서 디바우러가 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잡힌 게 예, 결국은 섬 지역을 내주게 되는 결과로 만들어지게 된 것 같고, 이 지역은 저그가 사실 가져가기에는 조금 힘들어요.
자, 삼 템 데리고 와서 빨리 센터 수, 수비해야죠. 아, 근데 토스가 이제 미네랄도 슬슬 좀 빡세긴 하다.
상대 캐리어가 이런 식으로 많기 때문에.
네.
야, 저 이, 저, 디바우러.
미네랄도 좀 슬슬 빡세지는 시점이 왔어.
네, 다시 한번 좀 갖춰지고.
어, 예, 근데 지금 어, 저 커세어와 캐리어를 상대할 만큼의 숫자가 쌓이지 않았습니다.
템 빨리 센터에 갖다 놔야 돼. 센터에 빨리 갖다 놔야 돼. 삼 템을 빨리 센터에 갖다 놔야 돼. 이걸 빨리 태워서 probe보다 먼저 센, 템 먼저 가는 게 낫지 않나 싶긴 한데, 뭐 probe 옮기고 세, 템까지 와지는 상관없겠지만
아, 문제는 templar가 지원이 되면은 디바우러가 뒤쪽에서 뭉쳐져 있다가 또 스톰을 맞는, 맞, 맞는 이런 경우가 생겨서 섬 지역을 완성시키고 의도적으로 상대방의 저 아, 가장 최근에 먹은 지상 건축에서 지상 멀티까지 스톰을 의도할 것 같거든요.
템 갖고 와야 템 갖고 와야 돼 빨리. 근데 적어도 지금 공격 템포가 늦어진 게 가스가 부족해졌어 슬슬. 미네랄만 남고.
스톰 지원 받으면서.
여기다가 일꾼 내려놓고 지금 자원 채취 들어가죠.
네. 이거 templar가 내려가면서 말씀드렸던 그 전장입니다. 여기서 싸움 유도하면은
네.
어, 그냥, 아, 아홉, 센터를 밀라고 templar 이용해서.
스톰 지원을 지상에서 받을 수 있거든요.
자, 싸움을 지금
야, 요거는 택신도
자, 열었습니다. 싸움.
저 위로 좀 올라가면서 이렇게 싸움
수비적으로 안 하고 약간 칼
왼쪽에 스톰, 왼쪽에 스톰입니다.
바로 있는
뽑아들었죠.
벼락 떨어집니다.
쪽으로 자, 들어가면 점착.
벼락 떨어져요.
오!
아, 스톰에는 장사
와, 이거 잘 들어갔고
예.
없거든요.
네, 지금 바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승부수를 뽑아들었어요.
자원 좀 여기 더 가져갑니다.
어차피 센터 멀티를 내가 깨버리겠다.
어차피 여기는 예, 좀 아, 먹을 만큼 먹다가
내가 뺏어 먹겠다. 리버까지 해서.
좋아요.
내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게 다른 지역 자원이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저그로서는 이거 좀 실망스러운 아, 상황이 되거든요.
자, 저그는 이, 이 와중에 센터에 히드라 드랍. 야, 그럼 이게 토스가 여기서 판단을 한 게
네.
섬 지역으로 이 와중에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었지만 센터가 밀리면 오히려 안 좋은 판단이 되는 거거든요.
최대한 빨리 지키고 지켜야죠.
자, 이 위치 쪽을 또 다시
이거는 센터를
네.
한번 지켜내기 위해서 캐리어를 보내고 있는
지키면서 센터를 밀면 좋은 건데
자, templar의 지원을 못 받지만
상황인데요.
요게 지킬 수 있냐.
아까 체력이 좀 빠져있는 devourer들.
하나, 두 개, 지금 열 개. 자, 여기서 물러서면서 다시
Templar 없습니다.
아, 이거를 그러니까
Templar.
자, 무빙으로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결국에 멀티를 하나씩 바꾸면은 토스가 안 좋아져 이거는.
이게
자, 뒤에 커세어에.
허리 어 보세요. 캐리어
아, 커서 다 죽었다.
이게 캐리어 한 대 잡을 때 이게 devourer가 너무 많이 줄어듭니다.
이러면은 이제 저그가 이겨가는 그림이네요. 아, 그러니까 센터를 밀고 이게 만약 히드라 드랍이 안 왔다면 최고의 판단이 됐겠지만
네. 예, 다 경기는 안 좋다는 거거든요.
섬은 깨졌고요.
확장 깨긴 했는데 여기 자원.
히드라 드랍이 왔기 때문에 이런 토스 자원이 말라버렸거든요.
와, 뭐, 설마 진짜 이 상태로 굶어 죽나요?
자, 못 먹어요.
아, 근데 지키는,
지금 병력이 나와 있는데 유지비가 네.
어?
상당히 안 되는 상황이다
예.
지키면서 했어도
보입니다. 자원
그러니까
됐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없어요.
interceptor 뽑을 돈이
네, 지금 돈이 없어요.
지키면서 했어도, 했어도 됐을 텐데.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아, 근데
예, 아 이거 한
추가 확장 먹고.
이것도 뭐 사실 이
군데만 먹어도 되거든요.
네.
판단이 그냥
네, 자, 유지비.
근데 섬 지역에 상대 드랍이 왔을 때 반응이 너무 늦었습니다.
마냥 안 좋은 판단이 아니고 약간 양날의 검이었죠. 저기서 멀티를 깨고 센터를 지키면 최고의
이제 릴레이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넥서스를 올릴 때 지금 자원이 모자랍니다.
판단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토스는 좀 많이 불리하다 생각하니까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리버까지 동원해서 섬지역 지금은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
근데 옵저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센터 멀티 먹으면서 세시 멀티 먹으면서 했어야 됐을 것 같아.
이거 이렇게 돼버리면 세 시를 저그가 먹고 그 지역 가스를 바탕으로 해서 어, 예, 본인을 뽑아낸다면
근데 토스는 모르지. 저가 저렇게 멀티가 많은데 가스가 부족할지 모르니까.
네.
이제는 프로토스가 돈이 없는 상황에서 이거 대응하기 힘들겠네요.
그렇죠.
네.
지금 여기 들어와서 뮤탈이 싸움을 걸고는 있는데
와, 이것도 피체크했네, 한 마리.
예.
캐리어는 지금 네 개.
이제는 토스가 interceptor 뽑을 돈도 얼마 안 남았어요.
다섯 기에서 한 기로 줄었죠. 그 체력 빠진 거 조그만 캐리어가 끝끝내 죽었고요.
자, 여기서 디바우러는 더
Devourer.
센터에 템이랑 리버
줄어들었어요.
아, 이렇게
하나 다 놔뒀으면
네,
되면 이
좋았을 것 같은데.
들어가면서 제공권.
싸움은
예, 돈이 없는 프로토스입니다.
예, 캐리어를 모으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유지비가 없어요.
아, 이제는
네, 박상현 이거 버텨냅니까?
와, 뮤탈 콤비.
많이 끝났네요, 이제는.
들어가서 이거 다 잡아내죠.
아, 이 여기를 못 버티네요.
네, 릴레이 채취하고 있는데 이게 한두 기로네. 자원 이 병력 뽑아내기도 힘들어요.
아, 캐리어!
자, 잡아내고 있습니다.
센터에 템 놔두면서 그냥 미네랄만 못
캐리어 두 개밖에 없어요, 이제는.
네, 캐리어 지금 들어가서 노리고 있는
캐게 하지.
이제 캐리어 하나!
상황이거든요. 여기 하나 남았고 지금 뒤에서 싸울 수 있는 힘을 지금 잃고 있는 상황.
<clears throat> 근데 그게 진짜 맨날 하는 말이지만 이게 인게임에서는 이게 판단이
아, 돈싸움이었는데 그 돈싸움에서 저그에게 밀려버렸습니다. 확장 싸움에서.
네.
캐리어가 많이 있을 때, 그리고 특히 두 번째 devourer를 잔뜩 잡았었을 때 오히려 썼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clears throat> 항상 베스트만 할 수 없긴 해. 상황 전체적으로 다 정확히는 모르기 때문에.
네.
예, 와, 프로토스를 말려 죽이다니요.
아쉽다.
야,
와, 이 소막장을 끝까지 괴롭혀주면서요.
네. 이제.
취재 박상현의 저력을 보여주는 경기입니다. 와, 울돌목을 잡아냈어요. 자, 스코어상을 앞서나가는 박상현.